여러분 안녕하세요. 족저근막염, 이 발이 아파서 고통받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이 나이가 좀 들어가면서 발 아파서 오래 서 있거나 어디 먼 길을 가려고 그러면 벌써 짜증이 날 정도로 그런 과정을 많이 겪었습니다. 저는 지금 이제 50대 후반이고요. 키가 한 174, 5 정도 됩니다. 몸무게는 83kg, <laughs> 좀 과체중이죠. 그리고 이제 좀 더 많이 쪘을 때는 90kg가 넘은 적도 좀 있었고요. 그리고 좀 많이 뺐을 때는 78, 79까지 나간 적이 있습니다. 이런 정도의 신체 키, 그 다음에 몸무게는 거의 한 20년 정도의 과정 속에서 특별한 변화 없이 한 큰 오차 없이 진행되어 왔기 때문에 저의 모습은 80kg 초반의 몸무게에 174, 5 정도의 키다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여전히 과체중이죠. 예. 근데 이런 저가 겪은 그 많은 이제 신체적인 이제 아픔 중에는 발이 아픈 것이 이제 저도 이렇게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족저근막염이라고 이제 얘기하는 건데, 다른 발에 여러 가지 이제 증세가 있겠습니다만은 족저근막염과 연결된 것들이 태반인 것 같습니다. 저도 이 아픔 때문에 어디 이제 아내가 이제 트레킹을 좋아하고 등산 좋아하는데 어디 가자 그러면 저가 이제 좀 이렇게 사양하는 경우가 많았고요. 저 개인적으로 또 이제 비즈니스를 위해서 오래 서 있거나 또 어디 많이 걸어야 될 길이 있을 때, 신발 때문에 참 불편하고 참 아프고 그래서 오래 못 서 있고, 그리고 또 운전할 때도 또 이 발이 아프고 그런 경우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러저러한 노력도 해봤죠. 또 주변에서도 많이 권하고, 밥을 적게 먹고 체중 조절을 해야 된다라든가, 심지어 병원 치료를 좀 해야 된다, 또 한방으로도 또 노력을 해야 된다, 발 운동을 더 해라, 스트레칭, 여러 가지 권유도 받고 또 핀잔도 듣고 치료도 또 나름대로 노력을 했는데, 이게 쉽게 안 고쳐집니다. 그리고 또 유튜브도 보고 또 저 자신도 또 책도 보고 인터넷을 뒤져보고 하는데도 이 족저근막염이 금방 낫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이제 제가 거의 대부분 택하는 이제 방법 중에 하나는 신발에 이제 깔창을 깔고 오랜 동안 이제 지낸 그런 기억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주로 신었던 신발이 우리 대부분 다 그렇겠습니다만은 어디 공적인 일을 한다든가 직장 일을 한다든가 할 때 이런 딱딱한 구두를 많이 신었었습니다. 근데 요즘은 사실 잘 안 신습니다. 특별한 일 아닌다면은. 이 밑바닥이 얼마나 단단합니까? 이 신발을 신고 여러 시간 서 있고 한다는 것이 얼마나 고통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저는 이런 신발을 신으면서도 나름대로 취했던 방법이 이 신발 밑에 깔창을 이렇게 깔고 또 신었습니다. 보긴 흉합니다만은 이렇게. 그렇지만은 이제 약간의 도움을 받았지만 이것으로는 전혀 부족합니다. 그래서 그런 가운데서 이제 되도록이면 이런 신발보다는 조금은 더 편한 이런 신발 같은 거를 이제 신곤 했습니다. 이 신발을 신고 넥타이를 메고 다니기는 좀 쉽지 않았었지만은 그런 때도 많았습니다. 근데 이런 신발을 신을 때도 이게 편합니다. 그렇지만은 역시 여전히 족저근막염을 이렇게 다스리기에는 너무나도 부족한 신발입니다. 여기도 저는 이제 깔창을 이렇게 살짝 깔고 밑에 이렇게 신고 했는데, 이것도 큰 도움을 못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오랫동안 서 있고 그럴 때는 이런 신발도 큰 역할을 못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이제 캐주얼로 어디 간다든가 그냥 가볍게 동네를 걷는다든가 쇼핑센터를 간다든가 그럴 때는 이런 여름 같은 때는 특히 이를테면 이런 캐주얼 샌들 같은 걸 신고는 하는데, 이 비교적 좋은 샌들입니다. 이런 경우 여기 이 쿠션도 좋고 괜찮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신발을 신고 10분, 20분, 30분 이럴 땐 좋은데, 이런 신발을 물론 그 장소에 따라 신을 수도 없지만 이런 신발을 신고 1시간 이상 또 걷고 하다 보면 이것도 아픕니다. 이 처음에는 소프트하고 해서 좋았는데 먼 길을 갈 수가 없습니다. 이런 신발을 신고 무슨 등산을 가겠습니까? 어떻게 가겠습니까? 이런 또 어려움을 겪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렇다고 이제 본격적인 운동화 같은 걸 신고 무슨 비즈니스를 하기도 어렵고 그런데, 아무튼 이런 신발도 이제 신어봤습니다. 신고 합니다. 이렇게 에어가 들어가 있고 신발이 좋은 신발입니다. 유명 브랜드고 그렇죠. 이 신발 같은 경우는 이제 깔창을 특별히 깔지는 않고, 어떤 경우는 이런 신발을 신으면서도 또 깔창도 깔고 그랬는데, 이런 신발은 깔창을 깔지는 않아도 비교적 그래도 역할을 하고 그래도 꽤 충실하게 도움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것도 오랫동안 신발을 신고 지낼 때 불편함을 느낀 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런 가운데서 제가 오래지 않아서 발견한 한 신발이 하나 있습니다. 저는 이런 신발 무슨 광고하려고 하는 건 전혀 아닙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밑에 밑바닥이 약간의 커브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 신발입니다. 이 브랜드는 제가 굳이 밝히는 게 합니다만은 MBT라고 되어 있습니다. MBT라는 그 브랜드로 되어 있는데, 이 신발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기존의 이런 신발들하고 달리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대부분 우리 기존의 신발들은 밑바닥이 그냥 평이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뒤 발꿈치가 이렇게 올라갔든지 그 가운데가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것이 없습니다. 이런 다 평평하게 다 되어 있죠. 심지어 이 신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평평하게 되어 있는데, 이 신발은 이 MBT 이 브랜드 이름으로 되어 있는 이런 신발은 가운데가 이렇게 튀어나오고 뒤가 오히려 낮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앞은 더 상대적으로 더 낮고요. 그런 가운데서 이런 신발은 속을 까 보면은 이 속안은 특별하지 않습니다. 속안은 이렇게 다른 운동화나 이런 것처럼 이렇게 비슷한 구조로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신발의 깔창도 특별하지 않습니다. 다른 이제 유명 브랜드들이 갖고 있는 깔창들에 비해서 더 특별한 거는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게 좋아 보입니다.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단단하면서도 부드럽고, 실제 여기 발을 집어넣고 눌러보면은 이게 그냥 아주, 아주 푹신푹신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왠지 그 발의 충격을 완화시켜 준다는 느낌은 확실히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신발을 신고서부터는 발의 아픔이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죽하면 이렇게 이 유튜브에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여러분, 발 아픈 것처럼 고통스러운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먼 길을 가실 경우도 있으시고 또 오래 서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거를 통해서 어떤 이제 노력을 하셨는지 모르지만 저도 이제 따갑게 무슨 이렇게 핀잔도 듣고 그러면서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렇게 쿠션 있는 신발을 신는 것이 매우 소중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분들은 이런 거를 쉽게 선택을 못할 겁니다, 아마. 왜냐하면은 자기가 하는 어떤 일의 경우에 맞지 않는다든가, 신발의 디자인이 또 이렇게 마음에 들지 않는다든가, 또 여러 가지 직장에서 또 이런 걸 신지 못하게 한다든가, 이런 많은 이유들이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이제 발의 편안함과 이 족저근막염 이 아픔의 이것을 줄이고자 하신다면은 어떤 형태로든지 아마 노력을 하실 텐데, 이런 문제에서 선택하실 수 있는 좋은 신발로 이 MBT 브랜드의 이런 신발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알던 또 알고 있는 더 유명 브랜드 나이키니 아디다스니 이런 데서도 유사한 많은 또 좋은 효과를 내는 신발들이 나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어떤 그런 것마다 약간씩 차이가 있을 겁니다. 어떤 거는 어떤 항균성 물질이 들어간다든가 또 디자인이 특별하게 멋있고 또 브랜드 가치가 뛰어나고 여러 가지가 있을 것으로 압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다 이제 만족시킬지는 몰라도 적어도 이 족저근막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그냥 깔창만 많이 깔고 그런 것보다도 이런 신발 하나쯤을 장만하셔서 신어보시면은 확실하게 효과를 보실 수 있다고 저는 장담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신발을 한 6개월은 아직 안 됐는데 한 5개월 정도 이렇게 신어보니까, 그리고 하루에 한 3, 4시간 정도 서 있거나 이렇게 걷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또 운전을 할 때도 또 이 신발을 신고도 또 운전을 하면서도 이 오른발을 이렇게 엑셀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지장 없이 지낸 그런 것을 겪고 있습니다. 이 신발이 모든 것에 완결판은 전혀 아니겠지만, 그리고 이 신발을 신고 있는 중에도 저희 발은 여전히 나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적어도 신발을 신고 어떤 데를 움직이고 하는 데는 상당히 도움을 받았다는 것을 느낍니다. 이 신발이 스위스에서 만들어진 신발이죠. 그리고 주변에서 여러분이 쉽게 구하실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분명한 거는 이베이나 이런 데서는 구할 수 있겠죠. 온라인에서 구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런 신발들을 파는 그 회사 자체도 신발의 다양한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서 다른 형태의 신발들도 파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족저근막염으로 고생하시는 분이라면 저는 단언코 이 가운데 커브가 이렇게 올라와 있는 이런 형태의 신발, 이 신발을 꼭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나이 드시고 등산하기 힘들어지시고 어딜 가더라도 무릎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다 아프시겠지만 발바닥이 특히 아프신 분들, 그래서 발바닥 때문에라도 또 다른 허리와 무릎과 이런 데도 더 연결해서 아픔을 가지시는 분들한테 이런 형태 신발을 한번 꼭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꼭 이 브랜드 아니래도 여러분이 신발을 사실 때 이런 모습으로 됐는데 질이 좋다고 판단되는 그런 신발들, 이렇게 눌러도요, 앞으로 걸을 때 뛸 때도 여기에 충격이 가고 이쪽 뒷발꿈치는 충격이 덜 갑니다. 상대적으로 여기에 가면서 이 상당히 발을 보호해주는 그런 좋은 신발로 느껴졌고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한번 권해 보고 싶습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한번 좋아요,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